19년도 6월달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 30번에 대한 어휘 문제인데 다시 한번 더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휘 문제는 이제 문맥의 좀 흐름에 대한 것도 좀 생각을 하시면서 가셔야 되겠죠. 봅니다. School assignment가 나왔는데 학교의 assignment 과제죠, 과제. 자, 학교 과제들이 그 다음에 동사 부분에 보니까 여기 have plus pp 형태로 현재 완료를 썼습니다. 이게 전형적으로 typically 부사 중간에 들어가야 되겠죠. 전형적으로 요구를 하는데 어떤 거를 필요로 하냐, 뒤에 보니까 여기 that 이하의 내용이 접속사로 사용이 되고 있고 student 학생들이 그런 다음에 동사로 work 일을 해야 되는데 alone 이 단어에 좀 주목을 할게요. 혼자서 좀 일을 해야 돼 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요구를 하고 있대요. 자, 여기서 이제 봐야 될 게 뭐냐면 여기 require라는 단어가 요구죠, 요구. 우리 주절의 동사에서 주장, 제안, 요구, 명령. 다시 한번 주장, 제안, 요구, 명령. 이런 동사들이 나온 다음에 that절이 나오면 그 다음에 주어 다음에 should가 생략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should가 생략이 되어 있는 패턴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럼 저 오른쪽에 좀 간단하게 어휘 정리를 한번 하고 그 다음에 갈게요. 자, 이 패턴은 좀 밑에서도 한 번 더 등장을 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지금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일단 주장, 그 다음에 제안, 요구, 그다음 명령. 자, 이때 이제 주장하다의 가장 대표적인 단어가 insist가 있겠죠. 그리고 제안은 suggest가 있겠죠. 그 다음 요구는 뭐 demand, 그 다음에 지금 있던 require 같은 단어 추가를 해주시고, 자, 명령 같은 경우는 뭐 order가 있을 겁니다. 자, 이런 단어가 나온 다음에 그런 다음에 접속사 that이 문장을 연결을 할 때, 그럴 때 뒤에 주어가 나오고 여기에 should가 생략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는 패턴이 있죠. 이때 이 should가 생략이 된다는 걸 주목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의미일 때냐면 이 that절 다음에 나오는 내용이 뭐뭐 해야 한다라는 당위성을 나타내는 말일 때, 뭐뭐 해야만 한다, 이런 말을 우리가 이제 당위성이라는 말을 쓰는데 이런 의미일 때만, 그럴 때만 should가 생략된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뭐가 중요하냐? 여기 should 다음에 뒤에 동사 원형이 나왔다라는 부분을 잘 신경을 써야 되겠죠. 동사 원형이 나온다라는 거를 좀 체크를 하시면서 봐주시면 되고, 그 내용이 또 밑에도 한 번 더 나올 거니까 지금 잘 집중해 주셨다가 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학생들이 혼자서 일을 해야 돼, 공부를 해야 돼 라고 하는 것을 전형적으로 요구를 해왔대요. 자, 그러면서 이러한 emphasis 가 나왔는데 얘는 강조라고 하는 명사죠, 지금. 그럼 정리해보면 이러한 강조가 단어 체크하시고, 근데 뒤에 보니까 전명구 덩어리가 하나 보입니다. 그래서 뭐에 대한 강조냐면 여기 이제 단어가 이제 collective를 쓸 거냐, 집합적인이냐, individual 개인적인이냐, 뒤에 productivity라고 하는 건 생산성이니까 그러면 위에서 얘기할 때 혼자서 일을 해야 돼 라고 하는 걸 요구를 해왔다는데, 그럼 이러한 강조, 당연히 개인적으로 하는 강조니까 individual을 써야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개인적인 생산성에 관한 그런 강조가 라고 한 다음에 동사 부분이 뭐가 되냐면 reflect라고 하는 동사가 등장을 하는 거예요. 자, 여기 reflect. 얘 뜻이 이제 반영하다 얘 뜻이 되겠죠. 그러면 이러한 개인적인 생산성에 관련되어 있는 그런 강조가 반영을 하고 있는데 an opinion, 어떤 의견을 반영을 하는 거죠. 어떤 의견이냐라고 뒤에 자, 이때 that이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뒤에 보니까 independence라는 주어 나오고 is라는 비동사 나오고 a necessary factor라고 하는 보어 나왔고 뒤에 전명구 덩어리 딱 완성됐거든요. 완전한 절입니다. 그 완전한 절이기 때문에 이때 that은 뭐가 되냐? 얘는 동격의 that이 되는 거예요. 관계대명사가 아닌 거죠. 그럼 어떤 의견을 반영을 했냐면 independence, 독립성이라고 하는 거죠. 혼자서 하는 독립. 이것이 필수적인 그런 factor야, 요인이야, 필수 요인이야 라고 하는 그런 의견을 반영을 했던 거예요. For success, 뭐를 위해서는? 성공을 위해서는. 성공을 위해서는 혼자서 독립적으로 해야 돼. 이것이 필수적인 요인이야 라고 하는 그런 의견을 반영을 했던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밑에 having the ability to take care of oneself without depending on others. 자, 이 부분까지가 주어가 되겠죠. 그러면 주어 핵심 단어가 having이라고 하는 동명사가 주어로 등장을 했습니다. 그럼 갖는 것은 이란 말이니까 단수 취급되죠. 그래서 뒤에 비동사를 쓸 때 was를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the ability는 능력이니까 능력을 갖는 것은, 그런 다음에 뒤에 보면 to 부정사로 to take care of oneself without depending on others. 자, 이 부분까지가 앞에 있는 ability를 꾸며주고 있죠. 그럼 능력은 능력인데 뭐 할 능력이냐? To take care of, 돌볼 능력이에요. 자신을. 뭐 하는 거 없이냐면 without 다음에 뒤에 ing 나왔죠. Without ing, 뭐뭐 하는 거 없이. 그럼 depend on이라고 하는 게 뭐뭐에 의존하다, 의지하다라는 뜻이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의존하는 거 없이 자기 자신을 돌보는 그런 능력을 갖는 것은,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겠네요. 자, 이런 내용들 이제 멈춰놓고 다시 한번 스스로 해보셔야 되고, 자, 그런 능력을 갖는 것이 was considered, 여겨졌습니다. 그 뒤에 보니까 requirement, 어떤 요구사항으로 여겨졌어요. For everyone, 모든 사람에게 대해서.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 대해서 요구사항인 걸로 여겨졌대요. 뭐 하는 게? 다른 사람한테 의존하지 않고 혼자서 좀 처리할 수 있는 거, 이런 능력을 갖는 거. 자, 그러면서 consequently, 결론적으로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선생님들이 있는데 in the past, 과거의 선생님들이요. 그럼 과거에 있던 그런 선생님들은, 그 다음에 동사 부분이 뭐냐면 arranged라고 하는 게 동사가 나온 거죠.
그러면 more는 더 많이고 less는 더 적게인데 더 많이 자줄까 아니면 더 적게 자줄까? 뒤에 보니까 arranged. arrange가 이제 마련하다, 준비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거든요. arrange 마련하다, 준비하다. Group work이니까 그룹으로 작업하는 걸 예전에 과거의 선생님들은 더 적게 준비를 했겠죠. 더 적게 마련을 했겠죠. 그래서 less라는 단어를 쓰면 되고 그런 다음에 또 or로 연결한 다음에 encouraged라고 하는 것도 동사인데 자, 동사 첫 번째가 arranged 그리고 동사 두 번째가 encouraged 병렬 구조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럼 더 적게 격려를 했죠. encourage 다음에 뒤에 목적어 나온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또 뭐 나오냐? to부정사 나오죠. 그래서 여기 to acquire라고 하는 to부정사 나온 겁니다. 자, 그럼 학생들이 to acquire 얻도록, 얻다의 뜻이죠. 근데 팀워크 skill이니까 팀별로 그렇게 하는 기술, 팀으로 작업을 하는 그런 기술, 이런 것들을 얻도록 격려하는 걸 덜했다라는 말로 less라고 하는 단어가 뒤에 있는 arrange도 그리고 encourage도 같이 연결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정리해보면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과거의 선생님들이 더 적게 그룹 작업을 준비를 해놨었고 그리고 더 적게 학생들에게 팀워크로 어떤 하는 기술을 얻도록 하는 걸 격려하지 못했다 이런 말이 되겠죠. 자, 그 다음부터 가서 보면 however라고 하면서 하지만이라고 나왔으니까 이제 본 게임은 지금부터죠. however가 나오면 이제 이 뒤쪽에 진짜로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since the new millennium, 자, 이때 보니까 여기 since라는 단어가 뒤에 명사 덩어리를 데려오면서 뭐뭐 이후로라는 말로 사용이 됐거든요. 그러면 since가 뭐뭐 이후로라는 말로 사용이 될 때에는 주절의 동사가 반드시 완료 시제가 쓰여야 되죠. 그래서 여기 have experienced라고 하는 주절의 동사가 완료 시제로 쓰인 거 연결해 놓고 그러면 밀레니엄이라고 하는 게 천년인데 new millennium이니까 새천년? 새천년은 2000년대 가리키는 것 같은데, 그죠? 2000년대가 되면서 2000년대 이후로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서 비즈니스, 사업들이 have experienced, 즉 경험을 했는데요. 뭐를 경험했냐면 더 세계적인 경쟁을 경험을 해왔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보니까 that requires improved productivity. 자, 그러면 향상되어진 그런 productivity, 생산성을 그 다음에 requires가 동사예요. 그럼 향상된 할 때 improved는 pp로 뒤에 있는 말 꾸며주는 겁니다. 향상된 생산성을 필요로 하는 그러한 세계적인 경쟁. 이거를 더 많이 경험을 해오고 있습니다. 전 세계로 나아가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자, 그러면서 이러한 시대적인 어떤 상황, 이런 상황이 has led 그랬는데 이끌어왔다라고 이제 동사를 썼고요. 그 다음에 lead 다음에 또 목적어 다음에 뒤에 to 부정사 나온 거죠.
그래서 employers, 어떤 고용주들, 이런 사람들이 to insist 하도록. 근데 insist란 단어 우리 조금 전에 공부했었죠. 주장, 제안, 요구, 명령 나올 때 insist가 나온 다음에 접속사 that이 나오고 그런 다음에 뒤에 주어를 보니까 주어가 newcomers 그 다음에 to the labor market 몇 가지예요. 그러면 labor market이라고 하는 건 노동시장입니다. 그럼 노동시장으로 newcomers니까 새로 들어온 사람이잖아요. 어떤 이제 막 이제 노동시장으로 막 첫 발을 내디딘 그런 어떤 초입자들. 자, 이런 사람들이 한 다음에 뒤에 provide라고 동사를 썼는데 요때도 provide 앞에는 뭐가 생략돼 있다? 여기 앞에는 should가 생략이 돼 있다라는 거죠. 됐죠? 그래서 insist와 함께 should가 생략되어 있는 부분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노동시장으로 이렇게 처음 들어온 초입자들이 제공을 해야 됩니다. 뭐를 제공을 해야 되냐? evidence, 어떤 증거를 provide, 제공을 해야 됩니다. 증거를 제공한다는 얘기는 입증시켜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근데 뭐에 대해서 그렇게 입증을 시켜야 되냐면 traditional, 전통적인 independence를, 전통적으로 뭐 해왔던 거? 혼자서 독립적으로 해왔던 거. 그런 다음에 but also를 써가지고 또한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interdependence거든요. 자, 그럼 여기다 좀 단어를 쓸게요. 얘는 독립성. 자, 혼자 스스로 해결하는 그런 능력, 독립성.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interdependence니까 얘는 inter란 말이 상호, 서로 이런 뜻이니까 상호 의존성. 이렇게 두 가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독립성도 있어야 되고 상호 의존성도 이거에 대한 그런 입증을 해야 돼. 그 다음에 뒤에 보니까 상호 의존성은 어떤 거냐면 shown이라고 하는 PP 형태가 앞에 있는 말을 꾸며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과거분사 체크해 두시고요. 보여지게 되는 뭐를 통해서냐면 팀워크 스킬을 통해서, 그러니까 팀으로 그렇게 작업하는 스킬을 통해 가지고 보여지게 되는 상호 의존성 그리고 전통적인 독립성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입증을 해야만 한다 라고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서 the challenge, 도전 과제가 있어요. 근데 for educators, 이번에는 사업 관련되어 있는 사장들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번엔 교육자들에 관한 어떤 도전 과제가 그 다음에 입니다. To ensure. 이 ensure라는 단어가 이제 보장하다는 뜻이잖아요. 보장하는 것입니다. 근데 뭐를 보장하냐면 individual, 개인의 competence라고 하는 게 능숙함, 능력이죠. 그럼 개인의 어떤 능력 이런 거를 보장을 하는 거예요. 근데 뒤에 보니까 in basic skills, 기본적인 기술에 대해서는 개인의 어떤 그런 능숙함, 능력 이런 것을 보장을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또 while을 써가지고 얘가 이제 반면에 또는 한편 이런 말로 사용이 된 거예요. 또 한편으로는 뒤에 보니까 adding은 추가하는 거고 decreasing은 감소시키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learning opportunity라고 하는 건 학습 기회네.
그럼 학습 기회를 추가시키는 거냐 아니면 감소시키는 거냐? 뒤에 보니까 that 이하의 내용으로 can enable, 가능하게 할 수 있는. enable도 목적어 다음에 뒤에 to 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취하잖아요. 그래서 to 다음에 동사원형이 to perform이라는 to 부정사가 등장을 한 겁니다. 자, well in teams. 그러니까 팀을 지어가지고 그렇게 잘 수행을 하도록 학생들이 가능하게 할 수 있는 그러한 학습 기회를 당연히 더 추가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adding이라는 단어를 쓰면 되겠네요. 자, 지금 이제 두 가지 내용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왔습니다. 하나는 혼자서 일을 해결할 수 있는 독립성도 필요한 것이고 하나는 서로 팀별로 작업할 수 있는 상호 의존성도 필요한 것이다. 이런 내용으로 정리를 해보면 답은 1번에 있는 내용으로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30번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